자, 지금부터 이 에어 사다리를 어떻게 뛰면 되는지 알려줄게. 근데 여기는 동물들이 살고 있대요. 한번 눌러볼게요. 어디 이 사다리가 어디 있는지 볼게.
꽥꽥.
어? 오리가 살고 있네?
뭐예요?
여기는
꿀꿀.
돼지.
돼지. 돼지가 살고 있어. 그럼 여기는
매.
야!
송아지, 송아지, 송아지. 오, 여기는
끽끽.
생쥐. 오, 여기는 누가 살까? 아우!
늑대!
늑대. 그럼 여기 누가 살까?
아!
아유, 여기는 호랑이가 사나 보다. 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동물들 밟지 않고 어떻게 뛰냐면 여기 네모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 손 해볼게. 자, 오, 야,
뛰지 않고 걸어가도 돼요?
아, 걸어가면 그 친구는 4살, 뛰면 5살. 난 그렇게 생각해. 자, 이렇게 자, 간다. 자, 자.
그런데
매. 아! 야! 어!
오, 아이고 미안해. 송아지야 미안해.
괜찮아.
그런데 다리로 넘어가도 돼요?
자, 이거 먼저 하고 이제 그때 질문하세요. 자, 볼게요. 자, 볼게. 간다. 자,
찍찍. 아! 매. 아! 찍찍. 아!
어휴, 아, 아유, 미안해, 송아지야.
괜찮아.
미안해, 생쥐야.
어, 알았어.
다시 해보자. 이건 늑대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오, 야, 호랑이는 내가 잘할 수 있어. 선생님은 이 정도 식은 죽 먹기야. 자, 간다.
야! 아!
아, 호랑이야 미안해.
야!
왜?
내 엉덩이 밟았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사과할게.
안 되겠다.
왜?
너 엉덩이도 맛있겠는데.
내 엉덩이도 왜? 그래서 왜?
일로 와. 잡아먹어야 되겠다.
안 돼! 좋아, 너희들도 할 수 있을까?
네!
좋아요. 시범맨 시켜볼게요. 시범맨! 제가 할게요. 씩씩하고 용감한 친구는 접니다. 와, 나 이 친구 시켜주겠어요. 네.
왜?
목소리 커세요. 우리 아들 이름이 뭐예요?
장순수요.
전순수?
아니 장순수. 장순수.
담순수?
네.
준수요? 아, 준수. 우리 준수가 해보자. 준수. 뛰어, 깡총. 그렇지. 또, 깡총. 그렇지. 또.
지호는 좀
그렇지. 오, 준수 잘한다.
지호는 걸어가면 지호는
그렇지. 그렇지. 박수 좀 쳐주세요. 준수 선물 줄게요.
아직 할 수 있다고!
준수 혹시 슈퍼보드 좋아해요? 네, 저 슈퍼보드. 선생님이 슈퍼보드 요번에 만들었어요.
저 공주가
간다, 슈퍼보드. 우와. 오, 예. 간다, 준수. 준수 변신. 박수 좀 쳐주세요.
자, 그러면 시켜볼게요. 자, 너희들은 팀 이름을 정할게. 시금치 팀이, 아니, 배꼽 내리세요. 자, 시금치가 좋아요? 콩나물이 좋아요? 자, 그럼 너희는 콩나물 팀. 너희들은 시금치가 좋아요? 당근이 좋아요? 그럼 너희는 당근 팀. 자, 목소리 큰 팀 먼저 할게요. 자, 콩나물 팀 나와라. 우와, 점수 100점 됩니다. 질 수 없다. 당근 팀 나와라. 이야, 당근 팀 목소리 더 컸어. 여기는 200점 됩니다. 좋아요. 우리 당근 팀 일어서. 자, 따라오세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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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꾸러기. 선생님 해야지. 꾸러기. 멋있는 당근. 내가 당근 선생님이야? 자, 우리 친구부터 첫 번째 당근부터 출발합니다. 출발. 그렇지. 그렇지. 우리 여자친구들은 차례라 응원해주세요. 출발. 앉아주세요. 친구야, 여기 앉아.
아!
어휴.
아!
야, 가야지. 친구 가야지.
아!
그렇지. 동물을 안 밟고 가는 게 잘하는 거야. 네.
아!
그렇지.
아! 아!
아니. 친구. 네, 출발. 자, 우리 응원해보자. 잘해라. 자, 출발. 그만. 근데 남자친구들이요. 글쎄, 여기 동물들을 많이 밟았대. 어땠니, 송아지야?
정말 아팠어. 진짜 뭐 이러면 너무한다.
너무한데. 아유, 넌 어땠니?
진짜 아팠어.
그럼 여자친구들은?
잘할 거야.
와, 여자 좀 잘할 거래. 우리 콩나물팀 일어서! 네, 뛰어요. 그렇죠? 우리 잘해라 해보자. 잘해라! 출발. 잘해라! 그렇지.
아! 아! 내 엉덩이를 일로와! 난 호랑이다! 널 잡아먹겠다!
<laughs> 자, 재밌었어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요거를 할 건데 시범에서 시켜보자. 자, 두 번째 시범. 자, 시범 이번엔 제가 할게요. 와, 이 친구는 발냄새 나서. 네, 우리 보자. 이 친구 목소리 컸어요. 오, 이름이 뭐죠? 우아라?
네.
그래, 이거 알아. 자, 아라야, 지금부터 여기를 통과해봐. 이렇게 통과. 여기를 손 내밀어서 통과해봐. 두 손 내밀어서, 두 손 내밀어서 통과해. 네. 그래서 손 먼저 땅에다 닿아. 손부터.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손부터 땅에다 닿아. 그렇지. 그 다음에 앞으로 가요. 통과해요. 네, 다리 딛고. 아직. 가서, 아라야, 가서 남자친구 아무나 악수하고 오세요. 빨리 가서 악수. 악수? 네. 반가워. 또 옆에 친구 한 명만 더 해줘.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두 명 정도 해줘. 네. 사이좋게 지내자. 자, 됐어. 그리고는 이쪽으로 들어가. 다시 아까 했던 대로 들어가. 네, 들어가서 통과. 그렇지? 그리고 들어가서 앉으면 돼. 박수 좀 쳐주세요. 우리 아라 잘해서 선물 줄게. 빨리 와. 아라는 꾸러기쌤이 주는 특별한 선물. 회전목마. 자, 오늘은 놀이터로 가자. 오늘 놀이터는 월미 테마파크. 따라라라라라라. 재밌지? 네, 박수 좀 쳐주세요. 자, 그러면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남자친구들이 먼저 강아지로 딱 해. 변신 준비해봐. 이거 잠깐만. 자, 준비! 너희들 엎드려서 강아지가 됩시다. 자, 기어가서 통과하고 악수하고 오세요. 천천히. 차례차례. 자, 사이좋게 지내자. 악수. 반갑다. 사이좋게 지내자. 네. 천천히 다음 친구는 들어가서 앉아주세요. 천천히 조심해야 돼. 아까 친구 한 명 턱, 얘들아, 아까 친구 한 명 턱이 땅에 닿아서 부딪혀서 다쳤대. 조심해야 돼. 자, 이번에는 우리 여자친구들 할 거예요. 친구야, 좀 자리 좀 비켜줘봐. 옆으로. 그렇지? 네. 우리 여자친구들 강아지 변신. 자, 기어가서 친구들 두 명 악수하고 오세요. 너희들은 손을 딱 내밀어. 아빠 자리하고. 얘들아, 남자친구 손 내밀어요. 악수할 준비. 손 내밀어요, 남자친구들. 악수. 손을 뻗어요, 남자친구들. 네. 자, 사이좋게 지내자. 네, 다음 친구는 들어가서 앉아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재밌었어요? 자, 이번에 세 번째 놀이 할 거야. 시범맨. 우와, 제가 할게요.
네.
저요?
이름이 뭐죠?
이시요.
지호! 지호는요, 소리가 진짜 커요. 근데 다음에는 소리를 더 멋지고 씩씩하게 낸대. 어떻게 내냐면, 제가 할게요! 이게 아니라 제가 할게요! 이렇게 한대. 한번 해봐요. 제가 할게요! 그래요. 그게 진짜 씩씩한 거야. 저거 딱 재우가 이게 개구리 변신하고 있잖아. 이제 재우는 개구리고 이 사다리가 악어로 변신한대. 근데 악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봐.
어,
악어야 왜 왔어?
배고파서.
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개구리가 있으니까.
어디?
저기 있네.
재우? 맛없어.
맛있어.
왜 맛있는데?
엉덩이가.
엉덩이가? 그러면 재우를 잡으러 갈 거야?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안 잡혀?
개구리처럼 뛰면 안 잡히겠지?
그래? <laughs>
하지만 나는 빨라.
진짜? 아니야, 재우가 더 빠르지? 네, 개구리처럼 도망가 보세요.
간다.
아니, 개구리처럼 뛰는 거야. 폴짝폴짝.
간다.
자, 그만. <laughs> 재우 너무 잘했어. 박수 좀 쳐주세요. 선물 줄게. 재우야, 이리 와. 재우 선물 줄게. 야, 시범 너무 잘 보여줬어. 그래서 선생님이 기뻐서 선물 줄게요. 재우 1번 헬리콥터, 2번 미끄럼틀. 어떤 거 받고 싶어요?
이것들.
네, 우리 재우 고개 숙이고 미끄럼틀 받을 준비하세요. 자, 고래생명을 슈퍼 미끄럼틀! 다리 쭉 뻗고 땅으로 내려갑니다. 우와, 박수 좀 쳐주세요. A가 됩시다. 자, 이제 악어가 하는 얘기 잘 들어봐. 악어야, 친구들이 왔네.
아, 잘 왔다.
왜?
슬슬 배가 고파지는데
그래서
개구리를 먹어야지.
아, 우리 친구들은 맛없어.
아니야, 맛있어.
왜?
진짜 맛있어.
<laughs>
걔네들은
쟤네들은 너네 무슨 팀이지? 콩나물 팀인가? 당근 팀.
난 당근 개구리가 제일 맛있어. 눈도 좋아지지.
와, 그래서 친구들이 얼마나 빠른데 넌 못 잡을걸?
지금 갈 거야. 응, 두고 봐. 내가 한 번에 잡지.
한번 잡아봐.
두고 봐, 간다. 우와!
얘들아, 빨리 이쪽으로 도망가, 이쪽으로.
야, 도망가면 안 돼. 개구리처럼 뛰어야지, 개구리처럼. 와, 그만. 와, 너무 잘했어요. 한 마리도 안 잡혀 먹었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준비. 지금 빨리 개구리 변신.
얘들아, 우리 꼭 구경하러 가야 돼.
<laughs> 자, 이제 악어가 얘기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악어야, 친구들 왔네.
아, 이번엔 반드시 잡는다.
왜?
당근 개구리를 못 잡았어.
그래서
콩나물 개구리라도 잡아서 팍팍 콩나물을 묻혀서
콩나물 개구리를 묻혀서.
맛있게 먹어야지.
아, 그래? 그러면 어떻게 잡을 건데?
이번엔 한 번에 잡을 거야.
한 번에?
두 마리치.
와, 이 친구도 엄청 빠른데? 너 못 잡을걸?
아니야, 이번엔 더 빨리 잡을 거야.
그래, 잡아봐.
좋아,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뛰면 안 돼. 개구리처럼. 자, 그만. 와, 너무 잘했어요. 다음 사람.